아니 심지어 가운데 spawn? 하... Overmatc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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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vermatch. 얘는 서로 서로 그냥. 그리고 얘 무서움. 고폭딜 무서움. 얘도 이 반철갑딜 디피엠 생각보다 높거든. 그래서 이거 무시하면 안됩니다. 다음 보입시죠.
We must be free, not because we claim freedom, but because we practice it.
십삼 레벨? 초구남인데? 이쪽은 괜찮아. 아니 나 저 심리를 모르겠어. 그렇게 크레딧이 부족한 게임인가?
Awaiting instructions.
얘보다 훨씬 낫죠. 얘를 굳이 탈 필요가 있나? 십이 킬로미터 레이더를 쓰고 싶으면 그냥 그 소련 쪽을 타면 되고.
They've come in force.
아 근데 솔직히 현질 내가 큰 거 바라지도 않아. 프리미엄 계정 정도만 질러도 되는데 이 게임은.
Cruiser in view.
저속연막? 아니 근데 디피엠이 아니 솔직히 진짜 얘 탈 바엔 난 우스터 타고 만다. 탄속을 조금 버프해주지. 짬내 누굴까? 바로 오지. 연막 써야지.
Torpedoes ahead of us.
혹시 이거 대공 좋다는 것도 어머나. 아, 디모인 레이더? 디모인 레이더 맞겠지? 어? 야, 그 나이프 파이팅에서 이겨. 데어링아, 이겨줘.
Cruiser in view.
근데 저각이면 철갑탄이 들어가는 각 아닌가? 데어링쿤, 데어링쿤, 그것까지 왜 기어 들어간겨. 이런다니까. 자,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민호가 딜 더 잘 넣습니다. 철갑탄이 좋아서.
Cruiser spotted.
설마 저걸 그냥 계속 들어오겠어, 마인. 들어오네.
Destroyer spotted. Their battleship did not leak.
저 버로우즈를 어떻게 잡나 이 말이야. 아니 근데 의외로 이쪽은 밀고 있어.
Torpedoes to the right.
아, 어. 야, 근데 연거리 감속이, 가속이 진짜 구리다.
We are flooding.
헉? 아니, 어뢰 개 아픈데? 이게 미국 어뢰?
Repairs complete.
스몰렌스크는 뭔데 저기?
얘 여기 있지.
Battleship in the distance.
아 근데 이거 딜을 하려면 들어가야 되는데. 민호선체로 저 들어가는 거 맞아? 아니 파트리아 그냥 들어가면 되잖아. 왜, 왜 쫄아있어? 얘는 왜 나와? 어이가 없삼. 스몰은 우리 버붕이가 보고 있는데.
Aircraft carrier spotted.
아 이거 민호였으면 그냥 부담없이 가는데 스몰렌한테 맞추면 딜 들어오니까. 버붕이 믿고 들어가? 빠지고 있는데. 아니 이럴 거면 굳이 내가 말려 들어갈 필요가 없어. 나는 함대 방, 항공, 함대 방공 순양함이다. 근데 지금 대공은 버붕이가 더 셀 듯? 나보다. 야 이거 못 떨구네. 버붕이 대공방어까지 켜져 있는데. 대공은 더 세져도 될 것 같다 내 생각에. 잠깐만 얘 몇, 몇 가인 거냐 방금? 파트리? 얘 한 이 정도 있지 않았어? 칠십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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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십삼. 공격을 하고 간다.
Much obliged, Commander.
탐지 피해 삼만 사천. 저기를 세키루를 건드리러 나 혼자 가는 게 맞을까?
뭔가 얘 대공방어 사격까지 줬으면 뭔가 괜찮았을 것 같은데. 함대 유틸 순양함으로. 아, 아 너무 일찍 눌렀네. 야, 얘 아직 켜져 있네. 근데 아직까지 부르고니가 더 가까워. 끝에 있네. 나는 이제부터 와드여.
I need fire support.
살려다오.
I need fire support. Roger, proceeding to assist you.
아니 그거 말고. 아니 새끼야.
Battleship spotted.
야, 청명 땄다. 청명 진짜 오랜만에. 야, 얘 못 떨궜는데? 함재기 돈에 고맙습니다. 나도 딜은 해야지. 파멸이 온다. 제발 제발 내가 먹게 해줘. 아, 어떤 전함이 또 쐈어. 제발. 허접이죠? 브리즈번, 브리즈번한테 털렸죠?
Victory is self-evident. Their carrier sinks before us.
내가 함대 와드라네. 야, 나 근데 기대 피해 십만 할 거 다 하지 않았냐? 나 왜 안 보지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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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튕겨나가면 안돼, 튕겨나가면 안돼, 튕겨나가면 안돼. 몬타나햄 한번 살려주십시오.
어.
The target is not responding.
<clears throat>
Repairs complete.
아니 불 왜 안 나? 불 하나만. 야호. 어. 어. 어.
The scales in your favor.
어. 장구 썼어. 어. 어. 아. 야, 진짜 열심히 했다. 딜은 많이 못하긴 했는데. 야, 그래도 나 삼 킬이나 했네요. 몬타나. 또 뭐 잡았어 나? 몬타나 세 킬이요. 하나 뭐, 뭐지?
We stand victorious.
버로우즈 내가 못 잡... 어? 에? 십 티어 순양함이 <laughs> 칠만 오천 딜하고 <laughs> 엑스퍼트. 에? 잠깐, 어? 야, 이게 어떻게 삼천이야? <laughs> 아니 진짜 예상 못했다. 와. 나 뭐 잡았냐면 몬, 아, 파트리. 아. 아 맞다. 파트리 어뢰로 잡았지. 맞아 맞아 맞아. 그래. 초군함 둘을 내가 때려 잡았네. 사기겠. 브리즈번 사야겠지? 아 근데 저는 이번 판에 경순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요. 어뢰 맞췄지, 함대 방공했지, 그리고 스팟딜도 십이만 딜 했지, 항모 있는 판에서 대 구축함도 보여줬지. 진짜 다 했다. 탱킹도 했어. 얘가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줬다.